미국의 간편식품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거기 매출이 늘어나고 기업의 이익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많은 경쟁 업종들이 또 추가로 들어올 거예요. 그러나 전통 강자는 강자가 생긴답니다. 미국 간편 시장에서 그 식품 시장에서 매출 상승을 주도하는 주요 기업들이 CJ 제일제당이 있고요. 네슬레가 있고 크래프트 하인즈, 그거 구글 자료예요. 코나그라 브랜즈 등 글로벌 식품 대기업들과 더불어 헬로프레시 같은 밀키트 배달 서비스 기업, 그리고 자체 브랜드 상품을 PB 상품을 강화하는 대형 유통업체들인데요. CJ 제일제당은 비비고, 만두, 치킨, 가공밥, 페이트푸드 간편식을 주력으로 내세우고요. 미국 내 식품 매출 5조 원 달성을 목표로 할 정도로 성장세가 두드러진다. 2019년 인수한 미국 냉동식품 가공업체 슈완스의 유통망과 시너지를 통해 가능했다. 이렇게 나왔어요. 유통망이라는 게 존재. 판매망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진출하려면 판매망, 미국 그 판매망을 가지고 있는 미국 기업을 인수하거나 같이 조인해서 협력해서 할 수도 있어요. 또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회사를 그걸 조인해서 유통망을, 미국의 시장이 워낙에 크고 지역이 높다 보니까 그들의 유통망을 이용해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른 기업도 할 수 있게 자기네들이 조인해서 하려고 그러겠죠. 그래서 이쪽을 거절하거나 <laughs> 했을 때 시장을 잃어버리는 위험이 존재합니다. 또는 자체 뭐 가맹점 전략으로 해서 자체 대리점 전략이나 해가지고 자체 유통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어요. 네슬레는 전통적으로 미국 즉석식품 시장에서 가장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크래프트 하인즈, 코나그라 브랜즈 이들 기업 또한 미국 간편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로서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시장 성장에 기여하고 있다. 헬로프레시 간편조리 키트 배달 서비스 유명한 헬로프레시는 이렇게 시장의 주역으로 자리매김했다. PB 상품을 강화하는 유통업체 월마트, 크로거, 미국의 대형 유통업체들은 가격 경쟁 높은 브랜드 간편식품에 대한 투자를 확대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소비자가 건강 중시 트렌드와 편리함을 추구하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프리미엄, 유기농, 영양가 있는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집밥을 선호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보시면 향후 골드만삭스가 향후 1년 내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확률을 45%로 전망했는데 실업자 수가 늘어나고 실업수당이 커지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고 이에 따라 소비 위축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같은 돈 대비해서 좀 더 좀 합리적인 가격대, 좀 싼 가격대를 찾는 수요가 상당히 늘어날 것이다. 그래서 간편식도 이에 따라서 외식보다는 집에서 이렇게 간편식을, 저도 간편식 다 요리를 할 줄 알지만 귀찮으니까 안 해 먹어요. 네. 그 재료 사는 비용이 더 많이 들고요. <laughs> 되게 간편하거든요, 이거는요. 그냥 까서 먹어요. 훨씬 맛있고 되게 종류가 엄청 다양하기 때문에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미국 식품비가 전년 동기 가정 내 식사 비용이 2.2%, 외식 비용이 3.9% 각각 상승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미국 소비자의 86%가 식사를 집에서 조리한다 응답했다. 소비자 조사기관 퍼스트 인사이트에 따라서 팬데믹 당시보다 2% 높은, 그만 사람들 가계가 이제 좀 같은 돈 대비해서 좀 지출이 많이 일어나니까 가정에서 식사를 한다. 소비리 외식보다는 집밥을 선호한다. 이렇게 해서 최소한의 버짓 밀이 최소한의 비용으로 식료품을 구입하거나 식사를 준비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세일 상품 같은 게 있을 때 소비자들이 반짝하게 귀를 기울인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일주일 저녁 식사 $60 해결하기, $50로 4인 가족 장보기, 이렇게 예산에 맞춘 30일 가족 식단 등의 인기 영상으로 꼽히고 있다고 덧붙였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다 배달을 받아. 온라인이 싸요, 확실히. 네, 그래서 온라인 싸기 때문에 뭐 신선식품도 온라인으로 다 씁니다. 저는. 네, 신선식품도 온라인으로 하기 때문에 그 스프와 소스를 판매하는 캠벨 역시 같은 흐름 속에서 이게 소스를 가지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간단하게 캠벨도 역시 매출이 확대되고 있다. 그 다음에 믹 비크 하이젠 대표는 그러니까 집에서 요리한 트렌드 때문에 파스타 소스, 치킨 스프, 버섯 스프 주요 제품군의 매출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제너럴 밀스 또한 최근 몇 개월 사이에 쌀과 콩류 판매가 늘고 있다. 집에서 요리를 한다는 거죠. 냉동식품과 밀키트한 수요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냉동식품 보관기간이 길어서 세일 기간에 대량 구매한다. 화려한 요리 실력 없이도 이게 가격 식사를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소비자 성향이 여기에 반영됐다. 미국 냉동식품 시장 규모가 2024년 835억 달러에서 2025, 30년 연평균 8.1% 성장. 그렇죠. 성장한 돈을 많이 번다는 거죠. 매출이 많이. 2030년에는 1232억 달러 이렇게 전망돼요. 문제는 뛰어드는 기업이 많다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 또는 그 자체 유통망을 갖고 있는가도 중요한데요. 자체 유통망, 남의 유통망을 이용하면 그렇죠, 한계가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그 유통망이 끊어버리면, 주문 끊어버리면 되니까 하루아침에 망합니다. 그래서 자체 유통망에 대해서 뭐 대리점 형태를 갖고 있거나 대리점이 자기네들이 지역에 대해서 이렇게 그렇게 그 수요를 지역에 대해서 자기네들 스스로 판매망을 확대할 거니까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네네. 미국에서도 차고에 그 두 번째 냉장고나 냉동고를 두고 식재료를 대량 보관하는 경향이 났다. 가격이 하루가 이렇게 틀리게 막 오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특히 그래 수입 물가가 오른다 그랬을 때 미리 대량으로 세일 상품과 딱 사다가 딱 쟁겨 놓으려고, 이게 사람 심리는 그 한국이나 미국이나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요리하는 가정이 늘어나면서 에어프라이, 간단하게 돌려서 먹을 수 있는 에어프라이기, 전기 압력밥솥, 블렌더 등 소형 주방 가전의 수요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미국의 냉동식품 시장 매출 순위를 볼게요. 코나그라, JBS, 네슬레, 그 다음에 고야 푸드, 아제니노모토, 모토, 다 이렇게 거대 식품 기업들이 시장을 주도한다. 편리성 건강 브랜드 인플레이션에 대한 집밥 선호 현상으로 지속 성장 중이다. 특히 냉동만두, 한국식 제품들의 K푸드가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코나그라 브랜드 이런 데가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냉동식품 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한다. 그 다음에 JBS SA, 네슬레 SA, 육류 기반 냉동식품, 일반 냉동식품의 강자다. 고야푸드, 라틴계 식재료 및 냉동식품 시장 강자. 여러분 미국에서든 어디서든 찾아보세요. 자기가 찾아서 미국에서는 좀 더 많은 자료를 얻으죠. 한국 기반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많은 자료를 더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자기가 직접 판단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미국 법인인데 냉동만두, 볶음밥, 아시안푸드가 강세다. 그 다음에 고야푸드는 라틴계 식재료 및 냉동식품 시장 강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냉동만두는 CJ제일제당의 비비고가 현지화 전략으로 시장 점유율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냉동김밥 수입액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김치, 떡볶이, 다양한 한식 냉동식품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냉동식품 규모는 760억 달러 정도 2020년 된데 지속적인 성장세가 예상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2024년에는 835억 달러, 2025, 30년에 연평균 8.1% 성장해서 2030년 1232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냉동식품 시장이 커진다는 그거 정통적인 강자 또는 새로운 시장에 진출 기업들이 늘어난다는 게 파이가 그걸 노리고, 미국에서는 냉동식품, 이탈리아, 중국, 멕시코 음식들이 여전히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인도의 식물성 요리에 대한 인기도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이 미국 냉동식품 시장 향후 거기에 이거 떠오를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주식을 폭락을 했을 때 그 주식이 이제 뭐 채무가 많아서 그러냐, 어떤 우발 채무냐, 아니 뭐 우발 채무도 우리가 진짜 볼 수는 이렇게 자료가 있다면 볼 수는 있는데, 폭락, 모든 주식도 보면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게 뚜렷한 이유가 없는데, 뭐 부채도 많은 것도 아니고 뚜렷한 뭐 이유가 없는데 폭락을 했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사야죠. 전체 시장이 폭락할 때 그걸 사가지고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으면 매출 상승 가다 보러 다만 여윳돈으로 하세요. 네, 그렇게 하는데 전 주식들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자기네들이 유통망만 갖추고 있다면 새로운 어떤 식품에 대해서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좀 어디 다른 나라에서 통하더라, 이 시장. 그럼 그걸 갖다가 이렇게 자기네들이 직접 기업해야 되지만 합작법인을 만들어서 하는 경우도 자기네 그쪽에 성장, 그래서 알아서 장사를 해줄 거니까 그러면 초기 투자는 적게 하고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미국에서는 이탈리아, 중국, 멕시코 음식 등이 여전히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최근에 인도의 식물성 요리에 대한 인기가 높아 일본식 요리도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젊은 세대는 인도와 태국, 지중해풍 냉동식품을 많이 찾고 있다. 인도와 태국, 지중해풍 냉동식품. 그래서 X세대와 부모 세대는 미국풍을 선호하지만 중국 요리에 대한 관심이 늘고 있다. 주목할 분야가 있는데 냉동 글로벌 길거리 음식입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푸드트럭이 되겠네요. 그래서 연간 2024년 10월 기준 연간 5억 4,350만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대비 26% 성장. 만두 등 아시아식 에피타이저가 해당 분야 매출의 70%를 차지하고 있다. 아울러 이 분야는 젊은 세대, Z세대가 인기를 주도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서커나 조사에 따르면 Z세대가 전체 소비자에 비해 매운 냉동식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48% 높다. 매운 음식에는 흑인 가구에서 가장 인기가 높았다. 다인종 가구, 아시아 히스패닉 가구와 뒤를 이었다. 매운맛의 인기에 따라 새롭고 다양한 향신료도 주목받고 고추장, 고춧가루, 한국 향신료 계속해서 인기를 갖고 있다. 그러나 하도 종류가 많아서 거기 진출하기가 좀 어렵겠죠. 내놓은 데가 많다라는 거죠. 내놓은 많다라는 것은 새로 시장에 진입하기 힘들다라는 뜻이죠. 그러나 만약에 자기가 이렇게 엄청나게 대박을 칠 수 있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었다. 그럼 유통망만 갖고 있으면 금세 그 판매가 불티나게 나겠죠. 칠리 크리스프라든 인기 있는 아시아 조미료 역시 시장에서 가시성을 높이고 있다. 최근 더 많은 소비자는 집에서 식사하면서도 레스토랑 수준의 프리미엄 옵션을 찾고 있다. 집에서 이를 제한하고자 한다. 프리미엄 제품과 유명인의 지지를 받는 제품들을 제공해서 곧바로 조리를 한다. 이렇게나 한입 크기의 미니 사이즈 냉동식품 시장의 인기를 얻으며 소비량이 2024년 10월 기준 전년 대비 31% 증가했다. 이렇게 젊은 세대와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 그냥 조금 먹고 그냥 탁 막 그렇게 대량으로도 음식 조리했다가 하면 남으니까 아직 1인용으로 해서 그렇게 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이렇게 미국 과자 시장이 굉장히 규모가 큰데요. 세계 최대 규모인데 2024년 1200억 달러 규모로. 그래서 이 과자 시장도 상당히 성장 가능성이 있다, 저는 생각하는데요. 2030년까지도 이 견과류 및 스낵바 시장은 연평균 9.8% 성장할 것이다. 건강, 기능성, 독특한 맛, K스낵팜 제품과 온라인에서 다 주문한다는 거죠. 미국은 세계 최대 스낵 시장입니다. 연간 2024년 기준 1200달러 넘어섰고 지속적인 성장세. 그렇죠. 성장세가 있는 곳에 투자하겠습니까? 아니면 전체 성장세 사람들이 찾지 않는 그런 비성장세, 매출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에 투자하시겠어요? 그건 뻔한 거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건강을 중시하면서 건강 이미지를 가진 스낵, 견과류, 스낵바 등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다양한 맛과 이색 경험에서 또 맵고 독특한 맛의 K스낵, 이렇게 해서 꼬북칩 등이 현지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트렌드 변화, 새로운 맛을 원한다는 거죠. 이게 기존의 맛은 질린다. <laughs> 이렇게 그래서 새로운 제품에 대해서 진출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전 세계에 돌면서 그게 맛을 갖다가 이렇게 수입을 해가지고 유통 채널만 있으면, 판매만 있으면 풀어버리면 이렇게 상당히, 또는 그것을 자체적으로 비슷하게 만들거나.
뭐 그런 전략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온라인 채널의 급성장, 온라인 소매 매출이 높은 성장을 하고 있다.